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서 가운데 이사야서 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그리고 신약성서 가운데는 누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먼저 구약 이사야서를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하시길 바랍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자라서 열매를 맺는다. 주님의 영이 그에게 내려오신다. 지혜와 총명의 영, 모략과 권능의 영, 지식과 주님을 경외하게 하는 영이 그에게 내려오시니 그는 주님을 경외하는 것을 즐거움으로 삼는다. 그는 눈에 보이는 대로만 재판하지 않으며 귀에 들리는 대로만 판결하지 않는다. 가난한 사람들을 공의로 재판하고 세상에서 억눌린 사람들을 바르게 논죄한다. 그가 하는 말은 몽둥이가 되어 잔인한 자를 치고 그가 내리는 선고는 사악한 자를 사형에 처한다. 그는 정의로 허리를 동여매고 성실로 그의 몸에 띠를 삼는다. 그때에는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새끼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새끼 사자와 살진 짐승이 함께 풀을 뜯고 어린아이가 그것들을 이끌고 다닌다. 암소와 곰이 서로 벗이 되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눕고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는다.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 곁에서 장난하고 젖된 아이가 살무사의 굴에 손을 넣는다. 나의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서로 해치거나 파괴하는 일이 없다. 물이 바다를 채우듯 주님을 아는 지식이 땅에 가득하기 때문이다. 아멘. 그때 아구스투스 황제가 칙령을 내려 온 세계가 호적 등록을 하게 되었는데, 이는 첫 번째, 이 첫 번째 호적 등록은 구레뇨가 시리아의 총독으로 있을 때에 시행한 것이다. 모든 사람이 호적 등록을 하러 저마다 자기 고향으로 갔다. 요셉은 다윗 가문의 자손이므로 갈릴리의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에 있는 베들레헴이라는 다윗의 동네로 자기 약혼자인 마리아와 함께 등록하러 올라갔다. 그때 마리아는 임신 중이었는데 그들이 거기에 머물러 있는 동안에 마리아가 해산할 날이 되었다. 마리아가 첫 아들을 낳아서 포대기에 싸서 구유에 눕혀 두었다. 여관에는 그들이 들어갈 방이 없었기 때문이다. 아멘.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어, 예수님 탄생을 기다리는 대림절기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는 이유는 예수님의 산, 탄생을 통해서 임하는 어, 새로운 세상에 대한 기대와 설레임 때문에 그럴 것입니다.
예수께서 오심으로 낡은 세상의 질서는 무너지고 새로운 역사가 시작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신약의 본문 누가복음은 바로 그 장면을 참 잘 묘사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호적 사건을 통해서 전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때 아우구스투스 황제가 칙령을 내려서 온 세계가 호적 등록을 하게 되었는데, 근데 흥미로운 점은 그 학자들이 그 이제 조사를 해봤는데 아우구스투스 황제가 천하의 호적을 내렸던 근거가 없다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황제가 그 당시에 호적 명령을 세 번 내렸는데 다 로마 시민권자를 대상으로 한 호적 조사였고요. 전 세계인들을 대상으로 한 호적 조사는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누가는 왜 이 본문에서 온 세계의 호적을 내렸다 이런 표현을 썼겠습니까? 한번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 세계라는 단어를 한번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는데요. 지난 시월에 어, 뭐 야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미국 메이저리그 결승전에서 엘에이 다저스랑 뉴욕 양키스가 어, 챔피언을 놓고 장을 겨뤘었습니다. 그 시리즈 이름이 월드 시리즈였었습니다. 근데 혹자는 이렇게 얘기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우리 한국 시리, 우리는 한국 시리즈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네. 일본은 재팬 시리즈라고 얘기하고 미국도 아메리칸 시리즈라고 얘기해야 되는 건 아닌가라고 이렇게 또 딴지를 거는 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뭐 미국이니까 미국이라는 나라 자체가 가지고 있는 막강한 힘을 또 생각한다면 세계 경찰 아닙니까? 월드 폴리스인데 월드라는 단어 붙이는 것도 어색하지 않다라고 누군가는 또 이렇게 얘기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구일일 때 테러 때 무너졌던 빌딩이 세계 무역센터인데 우리나라에도 무역센터가 있지 않습니까? 서울에. 근데 우리나라에 있는 무역센터는 한국 무역센터고 일본에 있는 무역센터는 도쿄에 있는 무역센터는 일본 무역센터인데 미국에 있는 무역센터는 세계 무역센터라고 불려집니다. 어쩌면 세계라는 단어를 붙여도 되는 유일한 나라가 미국이 아닌가 싶습니다. 막강한 힘을 증명하는 한 표현이겠죠. 근데 당시 로마 제국이 그러했다는 것입니다. 세계라는 단어를 유일하게 독점적으로 사용했던 제국이 로마 제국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제국을 세계와 동일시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황제가 연설할 때 항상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지금부터 로마 시민에게 공포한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요. 전 세계에 공포한다 이렇게 얘기를 늘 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읽었던 누가복음 이 장 일 절도 그러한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황제가 칙령을 온 세계에 내렸다는 것은요, 그 당시 제국주의가 가지고 있었던 상당히 정치적인 하나의 레토릭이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로마 시민들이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곧 세계다. 자국민들로 하여금 우리가 전 세계를 지배하고 있다라는 자긍심을 불어넣어주는 표현이었고, 세계의 주인은 바로 로마 제국 황제 아우구스투스다. 이런 인식을 심겨주는 표현이었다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로마의 정치적 선전 문구에 대해서 불편해했던 사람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대표적으로 유대인들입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세계를 다스리는 분은 하나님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늘 이렇게 마음속으로 고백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세계를 만드신 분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고 이 세계를 다스리는 분도 오직 하나님 한 분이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황제가 계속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세계를 다스리고 있다. 불편한 거죠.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또 현실을 부정할 수는 없습니다. 당시 지중해 세계 분위기를 봤을 때 그 세계를 지배하고 있다라는 표현, 로마 제국이 하는 거 전혀 어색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당시 유대 문헌을 보면 세계의 주인은 하나님이라는 표현도 자주 나오고요. 세계의 주인은 로마 제국이다라는 표현도 같이 나옵니다. 이 두 가지 상반되는 표현이 계속해서 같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적으로 봤을 때는 세계 주인은 하나님 맞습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 봤을 때는 세계의 주인은 로마 황제인 거죠. 그런데 초기 그리스도인들은 좀 달랐습니다. 초기 그리스도인들은 이 관계를 명확하게 좀 짚고 정리하고 싶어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 로마가 지금 세계를 다스리고 있는 것은 사실인데 로마가 세계 위에 주인 노릇을 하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사실 이 세상의 원래 주인은 하나님이고 이 세상은 결국에는 하나님 나라로 회복되어 갈 것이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회복의 시점입니다. 그 회복의 시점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탄생을 통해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즉 지금 현재 세계를 한 명의 황제가 다스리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그 온 세계의 진정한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 탄생을 통해서 제국의 질서가 무너질 것이다. 이와 같은 믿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은요, 의도적으로 제국의 질서를 거부하는 메시아의 탄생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누가복음 이 장 본문은 얼핏 보면 아우구스투스 황제가 명을 내리니까 예수님의 부모님이 할 수 없이 그 황제의 칙령에 따라서 순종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흥미로운 점이 하나 발견되는데, 이 장 사 절에 보면 부모님께서 이렇게 어디로 가냐면 다윗의 동네로 갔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당시 인구 조사는요, 보통 지역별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인구 조사 호적 등록을 하는 목적이 정확한 세금 산출이 목적이었기 때문에 보통 지역별로 해서 어, 사람들의 정확한 숫자를 파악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의 숫자를 파악을 해야 그 지역에 이제 부과할 수 있는 세금이 정해지게 되고, 그 세금을 거두는 게 이제 우리가 잘 아는 그 삭개오와 같은 세리들의 역할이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나사렛에서 몇 명이 사는지 이걸 파악을 해야 되는 것이고, 베들레헴에 몇 명이 사는지 이걸 파악을 해야 됐던 것입니다. 그런데 요셉과 마리아는 자기가 살고 있는 그 지역에서 호적 등록을 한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보란 듯이 다윗의 고향으로 갔다는 것이죠. 왜 그렇겠습니까? 뭐 제 얘기를 한번 해보자면, 제 본관이 저는 이제 제가 정씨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나주 정씨인데, 제가 나주에 거주하지 않고 잘 알다시피 저는 지금 대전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만약 정부에서 인구조사를 한다면 저는 나주 정씨로서 카운트 되는 것이 아니라 저는 대전 서구에 사는 대전 시민으로서 저는 카운트가 되는 것이겠죠. 제가 나주 정씨라고 해서 센서스를 할 때 굳이 전남 나주 시청까지 갈 필요가 없고요. 나주 정씨 종친회에서도 저에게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도 마찬가지였다는 거죠. 굳이 그 고향으로 다윗의 동네로 갈 필요는 없었습니다. 나사렛에서 그냥 하면 됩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갔다는 것은 유대인으로서 구약의 전통을 따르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인구조사는 좀 달랐습니다. 이스라엘은 인구조사를 항상 그 집안 단위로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뭐 나주정씨 얘기했는데 우리로 따진다면 인구조사를 할 때 뭐 안동김 씨가 몇백만 명이고, 그리고 경주 최 씨가 뭐 몇백 명, 몇 명이고 이런 식으로 해서 오천만 명을 카운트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당시 이스라엘은 인구조사를 할 때 루벤 지파가 몇 명이고 시므온 지파가 몇 명이고 이런 식으로 인구조사를 했었습니다. 이는 하나님 명령에 따라서 구약시대 민수기 이후에 시행됐던 이스라엘의 전통을 반영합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지금 요셉과 마리아가 그 이스라엘의 전통에 따라서 다윗의 고향으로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엔 분명히 숨겨진 의도가 있지 않겠습니까? 제국의 질서를 따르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당신들이 호적 조사를 하라고 하니까 내가 하긴 하겠는데, 그런데 나는 로마 제국의 방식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방식대로 하겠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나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그 방식대로 하겠다는 것이 이 메시지에, 이 본문에 담겨져 있는 숨겨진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사실 호적이라는 것 자체가 매우 민감한 주제입니다. 호적을 한다는 것은요, 단순하게 그 인구 숫자를 카운트한다는 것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호적을 통해서 그 사람의 정체성까지도 부여한다는 것입니다. 호적조사는 내가 누구이고 내가 어디서 왔고 내가 지금 어떤 집단에 속해 있는가, 그것을 각인시키는 것이 호적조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이천십팔 년에 대전으로 이사를 와서 처음에 이제 주민등록 등본을 딱 뗐는데 제가 뭐 대전 시민으로 이렇게 딱 보이니까 저도 기분이 좀 새로워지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걸 보는 순간 우리 그렇지 않습니까? 자연스럽게 야구도 이제 한화 이글스를 응원하게 되고 이제 그런 마음이 생기겠죠. 그러니까 내가 어떤 집단에 속해 있는가, 그걸 알게 되면 우리 마음 자세도 좀 달라집니다. 근데 그 당시 실제 로마 시민들은요, 이 호적 조사를 매우 중요하게 의미 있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호적 조사가 한번 일어나면요, 그것을 한번 시행하고 나서 끝난 다음에 반드시 그 거대한 종교 의식을 거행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로마 신전에 다 모여서 제물을 잡고 짐승의 피를 뿌리고 제사를 드리는 숭고한 종교 의식을 거행했다는 것이죠. 그 이유는 호적 조사를 통해서 스스로의 정체성을 재확인하는 것입니다. 이 호적 조사를 하고 나서 나는 이 위대한 로마 제국의 시민이다, 이런 정체성을 확인했다는 것입니다. 식민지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는 호적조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모든 식민지 주민들에게 세금을 다 거둔 다음에 분명하게 각인시키는 겁니다. 당신들은 위대한 로마 제국의 일원이다. 만약에 요셉과 마리아가 나사렛 호적을 했다면 이는 제국이 부여하는 정체성에 종속되는 것이었겠죠. 하지만 요셉과 마리아는 제국의 질서에 순응하지 않고 다윗의 동네로 갑니다. 제국의 패러다임을 거부하고 그들의 발걸음을 다윗의 동네로 옮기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구약에서 예언된 메시아 탄생은 성취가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구약의 본문은 이사야서 십일 장이었는데 십일 장 일 절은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자라서 열매를 맺는다. 제국의 질서에 저항하는 매우 도발적인 본문이 오늘 본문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아마 당시 신앙인들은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참 많은 것을 느꼈을 것 같습니다. 우리의 정체성은 현존하는 제국에 종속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다는 것을, 더 나아가서 하나님 나라 질서에 속한다는 것을 느꼈을 것입니다.
메시아의 탄생은 제국의 논리와 질서를 극복하면서 도래했습니다. 얼핏 보면 절대 권력을 가진 아우구스투스 황제의 호적 명령에 따라서 세상 모든 일들이 그냥 흘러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탄생은 제국의 질서를 뒤흔드는 새로운 세상이 오고 있다는 신호탄과도 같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렇게 전합니다. 더 이상 제국의 질서에 순응하지 말라. 제국의 질서를 무너뜨리는 새로운 세상, 새로운 질서, 새로운 주가 오셨다. 이렇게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진 않았지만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에 보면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서 너희에게 구주가 나셨으니 그는 곧 그리스도 주님이시다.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근데 마지막에 나오는 이 주라는 단어가요, 헬라어로 큐리오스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가 상당히 이게 아주 예민한 단어라고 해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그 황제에게 붙여지는 타이틀이었다고 합니다. 우리 옛날에 각하라는 표현이 있었지 않습니까? 우리 옛날에 각하라는 표현은 오직 그 절대 권력자 한 분에게만 귀속되는 표현이었었습니다. 근데 그 호칭을 함부로 활용했다가는 상당히 위험해졌었죠. 그러니까 그 당시 큐리오스가 그런 막강한 절대 권력자에게 귀속되는 표현인데 오늘 본문에 의하면 또 다른 큐리오스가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리더십을 해체하고 새로운 리더십이 이 땅 가운데 도래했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주가 와서 새로운 세상이 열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당시 이스라엘은 오랜 제국의 통치로 인해서 희망과 용기가 다 사라진 상황이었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과거 한때 솔로몬 왕조 시절 얼마나 화려했습니까? 그런데 이후 그들이 타락했죠. 바벨론 제국의 포로 시절을 겪으면서 엄청나게 시련을 겪었었습니다. 바벨론 포로 이후에는 고향으로 귀환해서 잠시 평안을 누렸지만 그러나 지중해 세계의 새로운 절대 권력자가 또 나타납니다. 헬라 제국이 나타나죠. 특히 이 헬라 제국 후반부에 종교적으로 엄청나게 탄압했습니다. 성전에 돼지피를 뿌렸고요. 심지어 반항하는 사람의 입을 벌리고 돼지피를 먹이는 그런 악행도 자행했었습니다. 그러자 유대인들이 힘을 모아서 혁명을 일으켰고 마카비 혁명을 통해서 잠시 좀 평안해지나 했는데 이제 또 다른 외세가 침략한 거죠. 또 다른 제국이 또 침략한 것입니다. 바로 지중해 새로운 강자로 떠오른 로마 제국이 또 침략을 해서 그들을 통치해 놓게 됩니다. 무서운 권력자가 겨우 가고 나니까 또 다른 무서운 권력자가 왔던 것입니다.
결국 그들은 수백 년 동안 늘 제국의 침략과 통치하에서 억눌려 살았었습니다. 그 오랜 세월 기간 동안 희망은 다 사라져가고 체념과 자포자기가 그들 마음 가운데 엄습해왔습니다. 그들 마음속에 가득했던 것은 무기력 그리고 좌절이었었습니다. 자조 섞인 목소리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냥 가장 속편하게 사는 게, 제국의 질서에 순응하는 게 제일 속편하다. 이런 좀 자조 섞인 목소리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탄생을 통해서 그들은 새로운 희망을 발견하게 됩니다. 넓은 제국의 질서와 패러다임이 무너지고 새로운 세상이 이 땅 가운데 도래한다는 것을 그들은 깨닫게 됩니다. 메시아를 통해서 임하는 새로운 세상은 기존의 논리와 질서를 초월하는 세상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구약의 이사야서 십일 장 육 절을 보면 참으로 흥미로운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사야 십일 장 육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때에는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새끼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새끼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풀을 뜯고 어린아이가 그것들을 이끌고 다닌다. 암소와 곰이 서로 벗이 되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눕고 사자가 소처럼 풀을 뜯는다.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참 이게 쉽게 받아들여지십니까? 초식동물과 육식동물이 어떻게 같은 공간 안에 있을 수 있겠습니까? 메시아 왕국은 이처럼 초식동물과 육식동물을 구분하는 그런 생태계 질서가 해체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편적으로 공유하고 알고 있는 그런 생물학적 질서가 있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모든 질서를 뛰어넘는 새로운 세상이 온다는 것입니다. 신약에도 비슷한 얘기가 나오는데요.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그 누가복음 이 장 직전에 보면 마리아가 예수님의 임신 소식을 알게 되고 부르는 마리아 찬가가 나옵니다. 근데 일 장 사십팔 절에 보면 마리아가 이렇게 찬양을 합니다. 일 장 사십팔 절에 보면 그가 이 여종의 비천함을 보살펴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는 모든 세대가 나를 행복하다 할 것입니다. 마리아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비천한 자가 행복한 세상이 온다는 것입니다. 이어서 누가복음 일 장 오십이 절에서 마리아가 이렇게 고백을 하죠.
제왕들을 왕좌에서 끌어내리시고 비천한 사람을 높이셨습니다. 이렇게 찬양을 합니다. 제왕들이 높은 자리에 있다가 내려가고 가장 낮은 비천한 사람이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높은 자가 낮아지고 낮은 자가 높아지는 새로운 세상이 메시아 탄생을 통해서 이 땅 가운데 임한다는 것입니다. 기존의 상식과 고정관념들이 다 해체됩니다. 모든 과거의 낡은 패러다임이 다 무너지게 되고요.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질서가 회복되는 그런 세상이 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본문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우리가 그 새로운 세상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했을까요? 예수님 탄생부터가 기존의 모든 논리와 질서를 초월해서 일어나게 됩니다. 성탄의 방식 매우 새롭고 참으로 신기합니다. 이천십삼 년으로 기록, 기억되는데 이천십삼 년 칠월에요. 어, 영국 왕위 계승 서열 삼 위에 해당되는 로열 베이비가 탄생했을 때 아마 기억하십니까? 그때 엄청나게 뉴스에 많이 났었습니다. 당시 저는 또 유학 중이라서, 영국 유학 중이라서 조금 더 생생하게 그 현장을 봤던 기억이 납니다. 어, 영국 왕위 계승 서열 삼 위 로열 베이비가 탄생한다고 해서 영국 국민뿐 아니라 전 세계가 환호했었습니다. 케이트 미들턴 왕세손비가 런던 그 세인트 메리 병원에서 삼 점 칠 킬로그램의 건강한 아들을 순산했다고 공식 발표를 했고요. 산후조리 마친 다음에 병원을 나설 때 그 시간을 대충 왕실에서 알려줬었습니다. 그래서 그 포토타임이 마련됐는데 전 세계에서 수많은 인파들이 몰려들어서 그 사진을 찍으려고 기자들이 몰려들었었습니다. 뭐 영연방 국가들 같은 경우는 대부분 그 뉴스 데스크를 아예 그 병원 앞에다 차려놓고 현장에서 생중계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당시 로열 베이비가 가져온 영국 경제 경기 부양 효과가 총 팔억 달러였다고 합니다. 일조가 훌쩍 넘는 그런 효과가 있었다는 것이죠. 수많은 관광객들이 몰려들었고 전 세계 축하 사절단이 함께 있고 소비가 급속도로 증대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당시 영국이 상당히 경제 침체기에 있었는데 적어도 그날만큼은 세상의 중심은 뉴욕이 아니라 영국 런던이었었습니다. 그런데 이천 년 전에 유대인들이 메시아 탄생에 기대했던 모습이 딱 그런 모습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메시아가 탄생하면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다 예루살렘으로 모일 것이고 모든 환호와 모든 찬양이 예루살렘 성전으로 모이게 될 것이고 전 세계 중심지로 예루살렘이 회복될 것이라는 그런 기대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얼마나 오랜 침체기를 겪었습니까? 유대인들이. 근데 그 모든 침체기를 다 사라지게 하고 새로운 부흥의 도약의 전기로 기대했던 바로 그 사건이 메시아 탄생이었는데 대반전이 일어난 거 아니겠습니까? 메시아는 너무나도 허름한 구유에서 태어났고 방문객들도 극소수의 목자들이었습니다. 모든 기대를 저버리는 메시아 탄생이었습니다. 너무나도 조용한 탄생이었고 메시아 왕국은 우리 상식과 논리를 초월해서 전혀 새로운 방식으로 도래했습니다. 나무에 비유하지만 우리가 잘 아는 그 거대한 백향목과 같은 메시아 왕국을 기대했던 사람들에게 보란듯이 겨자씨와 같은 작은 모습으로 임했다는 것입니다. 성탄을 기다리는 오늘 우리가 명심해야 될 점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온전히 성탄의 신비를 누리기 위해서는 우리도 마찬가지로 그런 새로운 세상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지금 제국이 지배하는, 그리고 아우구스투스 황제가 지배하는 그런 현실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지만 이 땅 가운데 새롭게 회복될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면서 또 새로운 세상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우리는 성탄을 맞이해야 될 것입니다. 대림절 넷째 주일, 주일입니다. 성탄을 맞이하는 오늘 우리 마음 자세는 어떠한지, 또 어떠한 마음으로 우리가 성탄을 기다리고 있는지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나라 정세도 참 혼란스럽고 개인적으로도 다들 참 분주한 하루하루를 보내는 것 같습니다. 성탄이 찾아왔는데 성탄 자체가 매년 우리에게 찾아오는 너무나도 익숙한 절기가 되어버렸고요. 그래서 우리도 과거의 익숙함과 통념 속에서 성탄을 또 맞이하는 것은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교회를 워낙 오래 다니다 보니까 성탄절에 성탄절 찬송가도 너무 익숙하고요. 성탄절에 읽게 되는 성경 본문도 너무 익숙하고 성탄절에 듣게 되는 메시지도 너무 익숙하고 성탄절 이벤트도 너무 익숙해져서 그 새로운 모습으로 다가오는 성탄의 신비를 우리 마음속에 있는 그 익숙함 때문에 놓치게 될까 봐 참 두렵습니다. 오늘 누가복음 본문에 의하면 이천 년 전 성탄의 현장에 초대받았던 자들은 아주 극소수의 목자들이었습니다. 가장 낮은 자들이었고요. 가장 가난한 자들이었고 또 세상에 때묻지 않은 겸손한 자들, 심령이 가난한 자들이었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사 년 성탄에는 우리가 그런 목자와 같이 그 거룩한 현장에 초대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목자와 같은 낮은 마음으로, 그리고 겸손한 마음으로 자신의 모든 욕망과 세상적인 가치관을 다 내려놓고 순전한 마음으로 성탄을 기다리는 이 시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기 예수 탄생의 현장에서 성탄의 신비를 경험하고 이 땅 가운데 임하는 새로운 세상을 맞이하는 은혜가 우리 모두 가운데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논리와 경험과 질서를 뛰어넘는 성탄의 놀라운 신비를 온전히 경험하고 깨닫게 되는 복된 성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